일어나세요, 용자요.
어, 어, 여기 어디야? 어, 어저께 너무 많이 마셨어. 어, 어, 생각나. 그 미러볼밖에 생각이 안 나. <laughs> 노래방에서 잠들었나? 딱 봐도 던전 입장하는 느낌 아니냐?
맞아.
아, 이거 좀 무서운데?
아, 빨리 무섭게 좀 해봐. 나 너무 졸려.
자, 아, 너 자면 안 돼.
나 좀 깨워줘.
나 혼자 할, 나 혼자 할 수 없어.
나 좀 깨워줘. 이제 너 혼자 어둠 속을 헤매봐.
아, 아니야, 빨리 아이샤 춤으로 빨리. 안대를 벗어주세요. 땅땅땅 땅땅땅.
Hello? Anyone there?
야, 이
Well, Catherine, we found Theta.
We're here. Okay, great. Time to hijack ourselves a submarine. There will be nothing stopping us when we have the Dunbat.
과연?
My guess sure.
Here we go. The Dunbat. Oh, damn it. I knew it was too good to be true.
아, 역시
왜?
What's wrong?
It's... It, it's quarantined.
왜?
Hold on.
망했어?
We need a security cipher.
드디어 덤뱃을 찾았는데, 아, 코드를 또 찾아야 돼.
How bad is it?
여, 어, 지금 보안 코드가 없어.
뭐 해제를 해야 되는 거지?
We need to find someone who knows the cipher. It's the only way to fire up the Dunbat. Find someone who knows the security cipher.
사람을 찾아요, 사람.
사람을 찾으면 좋겠다. 나도 상남자처럼 가. 어? 이거 뭐 쫄아가지고 이거 말이야. 어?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안 무서워. 어, 아, 안 무서워. 어? 그런 걸로 안 쫄아. 어? 쿵쾅 쿵쾅. 안 쫄아. 진짜 던전같이 생겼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겁 안 주셔도 돼요. 어차피, 어차피 가야 되는 거 알고 있어. 그만해, 형. 아, 진짜.
와, 장난 아닌데, 소리가?
아, 이러지 마, 진짜. 뭐야, 뭐야.
왜, 왜, 뭐 있었어? 잘못 봤나?
어...
있어, 있어, 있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니야.
야. 어, 저기 있다. 보여?
어, 돼, 돼.
우와.
그러지 마요.
오씨.
형. 어, 형. 어, 형.
우와.
아, 진짜 그러지 마.
어, 존나 무섭다.
어. 어.
와. <laughs> 아니,
뭐야 저게.
잠깐만.
야, 저거를 어떻게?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비명을? 우리 얼굴을 한번 볼까 그래도?
네가 할래?
아니.
야!
와, 씨, 소리 보소. 오.
설마 여기 지나가진 않겠지?
와. 와.
야, 뛰어!
어? 방금 봤냐?
아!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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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여기 여기. 와! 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와, 씨. 살았어.
왜 여기서 시작이야? 왜 여기서 시작이야, 왜?
우와.
왜 여기서 시작이야? 어, 가, 가, 가.
어, 최악이다.
아.
이거 제가 리셋된.
나 지금 수명 진짜 줄었어. <laughs>
아, 나는 플래시가 최강인 줄 알았거든?
와, 얘는 장난 없다, 진짜.
얘는 얘 너무 무서워.
얘는 이런 족같은 괴물을 어떤 상상력으로 만들어낸 거야, 대체. 아, 뭐 던지면 안 되겠다, 굳이. 아,
오히려 좀 더 애가 흥분하는 것 같아.
아, 이거 지금 이거 어디야? 나 어디에서 정체됐니, 씨. 아, M 누르면 맵 같은 거 안 뜨냐?
안 떠, 안 떠.
아, 아,
아, 이거 길치는 진짜 힘들겠다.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그나마 한 마리인 게 다행 아니냐? 이러고 두 마리 있어.
야, 이 두 마리만 있었어도 진짜 난 포기했어. 얘 그냥, 그냥 빡종했어, 진짜. 아, 저거 아까 시작 부분이잖아.
아니, 아, 아까 사람 그거네.
이쪽으로 가야 돼, 우리. 아, 뭐 장애물 왜 이렇게 많어? 저쪽이지? 아씨. 내가 던질까?
던져, 던져. 어, 왔어, 왔어, 왔어.
선생님, 갈게요. 저러지 마세요. 아, 지금 심장 개 떨려 지금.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저기 있다.
저다.
근데 저거 누르는 순간 소리가.
어디야, 어디야?
오, 왔어.
너무 무섭다 진짜. 아, 플래시 다 달았어.
플래시 안 켜져?
다시 켜면 또 소리 들어, 소리 나.
아, 딸까?
어디야? 이쪽으로 오겠지?
왼쪽 아니면 오른쪽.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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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여기서 이거 따고 바로 여기서 숨자.
아이씨.
하... <laughs> 진짜 개무서워.
아니, 프록시 이거 왜 만든 거야?
한 번 당하고 나니까 더 무서워. 심장 너무 아파 진짜. <laughs> 심장 폭행이야 다른 의미로. 아, 간다.
어떤 의미에선 진짜 잘 만든 게임이다. 어, 생각보다 반응이 없는데? 어, 왔다. 방금 거기 지나갔어.
킨 거 맞지? 가도 되지 이제?
어, 킨 거야. 어.
올라가도 되지 다시?
올라가자, 가자, 가자.
씨발 이거 들어가지 이거.
그러다가 땡깡 놓치면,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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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저기다 다시 던질까 저기다가?
그러다가, 어, 정말 갔어, 갔어, 갔어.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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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잘가.
그래도 한 방엔 안 죽었다, 그래도.
이거 한 방에 죽으면 진짜 못 깨. 내가 봤을 때.
근데 거의 한 번 걸리면은 패닉에 당해서 계속 맞을 것 같아.
저 멀리 가셨어. 저 멀리 가셨어.
이때 쨍그랑?
아, 됐다. 됐지?
어, 그, 그, 그렇다고 생각. 문, 문, 여긴 닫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니야, 됐어, 됐어. 문 닫는 소리 또 입구로 졸라 뛰어온다. 아, 됐다. 됐지? 됐지? 다 끝났지?
그렇게, 그렇게 믿고 싶어.
제발 나 저기 다시 안 갈 거야 이제. 게임 끌 거야. 됐다. 이제 괜찮잖아 이제.
어, 근데 괴물 소리가, 어.
여기까지 들려. 야, 나 왔어. 다 했어. 뒤지는 줄 알았어.
Go downstairs and reset the router.
아!
네?
모시모시?
Go downstairs and reset the router.
네? 지금 하고 왔잖아. 하고 왔잖아 지금.
모시, 모, 모, 모시모시?
아, 제발 제발 캐서린 내기 이러지 마. 제발.
모시모시?
Go downstairs and reset the router.
안돼 캐서린야. 안돼, 안돼. 야, 꺼, 꺼, 안돼.
이쪽 오면 끝이야.
야, 이쪽으로 오면 끝이야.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전 여기까지예요.
불 꺼지면 딱 뛰어오면 대박이겠다.
여러분, 좋은 인생이었다.